우와, 여기는 악보가 엄청 많은데? 여긴 어디지? 음악마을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조용하지? 어, 그러게. 음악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. 음악마을에 어둠의 힘이 나타나서 악기들을 다 사라지게 했어. 그래서 아름다운 음악 소리도 들리지 않게 된 거야. 악기들을 구하려면 알맞은 악기의 단어와 그림을 선으로 연결하면 찾을 수 있을 거예요. 내가 얼마나 음악을 사랑하는데 악기들을 찾아서 다시 아름다운 소리를 찾아주자. 그래, 어서 가자. 좋아, 출동! 어, 글자가 나타났다. 악기와 알맞은 단어를 선으로 연결하면 악기가 음악마을에 다시 돌아갈 수 있을 거예요. 어, 피아노다. 내가 피아노를 좀 치긴 하는데 피아노 그림에 맞는 글자를 찾아보자. 피아노니까 알파벳 P로 시작하는 단어를 찾아볼까? 여기 있다. P I A N O, 피아노. 안녕, 난 건반으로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피아노야. 날 구해줘서 고마워. 다시 아름다운 음악을 꼭 들려줘. 자, 다음 악기는 이건 바이올린 그림이다. 활로 연주하는 현악기잖아. 바이올린은 알파벳 V로 시작하겠다. 응, 응. V, I, O, L, I, N. 바이올린. 글자는 바로 여기. 우와, 피아노랑 바이올린 알파벳은 저렇게 되는구나. 안녕, 난 네 개의 줄로 연주를 하는 바이올린이야. 구해줘서 고마워. 함께 연주할 다른 친구들도 꼭 구해줘. 응, 알았어. 이번에는 세 개의 악기 이름의 그림을 찾아줘. 오호, 하나씩 그림에 맞춰서 찾아보자. 첫 번째 그림은 드럼이다. 맞아, 드럼은 소리가 멋지잖아. 드럼 글자는 여기 알파벳 D R U M. 안녕, 고마워. 난 두드리는 타악기 드럼이야. 내 연주는 리듬감이 있고 신나. 다음 그림은 오, 기타다. 기타를 나타내는 알파벳들은 남은 두 개 중에 어떤 걸까? 그러게, 기타니까 첫 시작 알파벳이 G 아니야? 맞네. 그럼 G, U, I, T, A, R. 기타! 고마워. 나는 줄 여섯 개로 연주하는 기타야. 나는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연주할 수 있어.
와, 너무 듣고 싶다. 아직 마지막 악기 친구가 남았다고. 음, 나 이거 많이 봤던 악기인데. 이름이 생각이 잘 안 나. 어, 나도 본 적이 있는데. 이거 역사가 깊은 악기잖아. 맞아, 맞아. 이건 H A R P. 하프야, 하프. 안녕. 나는 사냥할 때 사용하는 활 모양을 닮은 악기 하프야. 날 구해줘서 정말 고마워. 다행이에요. 악기 친구들이 모두 다시 돌아왔어요. 아, 음악 소리를 듣고 싶지 않아. 그 소리는 내 어둠의 힘을 약하게 만든단 말이야. 아름다운 음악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행복과 기쁨을 주는데 악기들의 연주는 사라지면 안 된다고. 난 정말 듣기가 싫고 괴롭다고. 내 계획을 모두 망쳐버리다니. 으, 이 나쁜 어둠의 힘. 더 이상 음악 마을을 괴롭히지 마. 너도 맛 좀 봐라. 야! 괜찮아? 어둠의 힘, 당장 그만두라고. 걱정 마세요. 제가 라이검으로 우리를 도와줄 글자블럭 친구를 깨워볼게요. 아름다운 음악마을을 구해준 친구들에게 공격을 하다니 가만두지 않겠어. 딩가딩가 음악 연주나 할 줄 아는 기타 주제에 내가 나한테 상대가 된다고 생각해? 음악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주겠다. 그래, 어디 한번 싸워보자. 아, 아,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음악마을을 꼭 지켜야. 으, 으. 우리 친구들이 함께 기타에게 힘을 주면 어둠의 힘을 이길 수 있을 거예요. 함께 해줘요. 힘내라! 고마워, 친구들. 다시 힘을 내볼게. 이야, 이야. 으아, 듣기 싫은 음악을 또 들어야 하다니 분하다. 다음에 두고 보자. 으아. 어둠의 힘이 물러가고 아름다운 음악마을에 평화가 찾아왔어요. 정말 고마워, 친구들. 이제 다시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할 수 있게 됐어. 함께 응원해준 친구들 덕분이야. 친구들 고마워. 다행이야. 다시 아름다운 음악을 들을 수 있어서. 맞아, 맞아. 사람들에게 더 많은 아름다운 음악을 선물해줘. 음, 음악마을에 놀러오면 언제든 아름다운 연주를 너희에게도 선물할게. 고마워. 꼭 놀러올게. 그래, 다음에 또 만나. 자, 그럼 우리는 다시 도움이 필요한 새로운 곳을 찾아 떠나요. 네, 출동!